잠깐만, 아이템 살게. 한 칸 더 삽니다. 오케이, 아이템 한 칸 더 샀어요. 오야, 이건 뭐야? 일단 이거랑 공 다섯 개랑 요거 이렇게 사볼게요. 됐다. 아, 이거, 이거 그거네? 이거 지구 깨면은 우주로 나가네? 이 대 일로 이기라는 거죠? 오케이, 한 골 먹혀야 되지? 그러면 가만히 있을게요. 일단 한 골 먹힐 때까지 가만히 있을게요. 이건 뭐지, 근데? 이건 뭐야? 아, 배리어 치는 거야, 배리어? 아, 그럼 이거 그거네? 이거 골키퍼 대신 써놓으면 되네, 이거? 우리 팀 골키퍼가 없는 존재니까, 사실상. 자, 먹혀. 먹혀라, 한 골. 와, 지금 판은 또 개잘 막어요. 그럼 내가, 내가 먼저 먹, 먹겠어. 아니다, 내가 먼저 먹혀야겠다. 야, 너! 아, 뭐야, 왜 갑자기 잘해? 야, 그냥 우리가 먼저 넣어. 우리가 먼저 넣어. 야, 우리가 먼저 넣자. 아니야, 우리가 먼저 먹, 아니, 아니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됐어! 먹혔어, 됐어. 끝났어. 야, 꺼져. 꺼져. 골대 앞에 오지마. 오, 야, 저거 어떡하냐, 쟤? 나이스! 한 골 더, 한 골 더. 삥. 됐어! 야, 공 저기잖아! 나이스! 이겼구만! 좋아, 이 대 일. 오, 야, 칠백오십 달러 줘. 좋은데? 이건 뭐야? 새로운 거 생겼나? 아니구만. 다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은 요거랑 공 다섯 개 처음에 뿌리고 끈끈이로 할게, 끈끈이. 네로당님 감사합니다.
어, 얘네는 무슨, 얘네 러시아 아니야, 이거? 야, 공 여기 많다, 공 많다. 공 많다. 야, 공 많다, 여기 넣어라. 야, 그 불, 불공 뭐냐? 불, 불, 파이어. 잠깐만. 뒤에도 공 많다, 얘들아. 열 개 뿌렸다, 열 개. 다섯 개인가? 와, 먹혔어. 기다려봐요. 끈끈이. 저 불 넣어봐, 불. 불 넣어봐. 됐어. 불 넣어봐, 불. 우후! 아, 우리 팀 실력이 늘고 있구만. 어, 좋아. 느껴져. 상승하고 있는 게. 감독님은 매우 기쁘단다. 물론 내가 다 하고 있지만. 어, 다 썼어. 저거 못 막나, 저 공은? 다 들어가네. 세 골 먹혔다. 힘내라. 야, 네 골. 나 아이템 없어. 야, 다섯! 야, 여섯! 일곱! 여덟! 아홉! 내가 다 해줬는데, 다 해줬는데 저래? 공 열 개 해야겠다. 한 번에 막 넣을게. 자, 얘들아. 자, 놀아봐라, 얘들아. 뛰어봐라. 너희 공 하나씩 다 만질 수 있어, 얘들아. 충분해, 충분해. 공 많어. 너희 모두를 위해 각자 개인 공 하나씩 준비했단다.
자, 빨리 넣어봐. 야, 열 개 뿌려놨는데 진짜 설마. 와, 대박. 야, 너. 어, 어, 야, 실수. 거기 앞에 있잖아, 공. 아이고! 얼씨구! 야, 접어. 접어. 아주 쇼를 해라, 아주 그냥. 제가 골키퍼가 없다는 걸 지금 아, 알았으니까 제가 이 아이템으로 골키퍼를 제가 막아야겠어요. 아, 미국. 어, 자, 아이템 잘못 뿌렸다. 자, 이렇게 하고. 야, 벌써 한 골 먹혔죠, 우리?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배리어 이렇게 쳐놔. 됐어. 야, 됐어. 이거야. 아, 맘 편하다. 어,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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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공 넣어봐. 어어어어어! 저 낑겼다, 낑겼다! 아! 오케이, 공 잡아, 공 잡아, 공 잡아. 슛! 이기자, 이기자! 어! 칠 대 팔, 칠 대 팔. 아직 시간 많아. 나이스! 팔 대 팔! 나이스! 구 대 팔! 방어막 설치, 방어막. 오케이. 공 잡고. 슛! 십 대 팔! 설치, 방어막! 됐어, 게임 끝났어, 게임 끝났어. 어! 어! 와, 이 잡것들. 와, 개못하네. 와. 진심. 아, 개못하네. 어, 아이템 창 늘었어. 이건 뭐야? 시간?
어, 이거 무슨 월드컵. 어, 야, 뭐야, 이거. 우승컵이 있는데? 뭐죠? 뭔데? 야, 뭐야, 이거. 어, 야, 뭐야! 어, 느려졌다. 슬로우 모션. 슬로우 모션. 얘들아, 밑에다 넣어야 된다. 위에 넣으면 안 돼. 위에 넣으면 안 돼! 오케이, 공 두 개 다 들어갔어. 나이스. 나이스, 다 막아. 우리 팀 막아. 나이스! 방막 또 설치. 야, 저기 들어가네. 와, 대박. 와, 와! 뭐야, 각도 봐. 나이스. 야, 공 개 많다. 나이스. 앞에 거기 또 있다. 앞에 또 넣어. 나이스. 앞에 또. 나이스. 그거 하나 더. 나이스. 이게 앞에 또. 나이스. 여기 또. 나이스. 계속 넣어. 사십 초 남았어. 사십 초. 슬로우 모션. 어, 야, 슬로우 모션 진짜 시간도 조금 가네. 아, 다 뚫어버려 그냥. 우리 선수들 도핑 좀 해줘. 됐다. 다 넣어, 다 넣어. 오케이. 야, 공 들어가는 속도 보소. 와, 와! 와, 공 들어가는 속도 보소. 됐다. 오케이. 오케이. 이십육 대 삼. 오케이. 이십칠 대 삼. 이십팔 대 삼. 이십구 대 삼. 삼십 대 삼. 아, 나이스. 아, 좋아, 얘들아. 놀아라. 됐다. 삼십일 대 사. 경이로운 기록이죠? 축구계의 전설로 남을 삼십일 대 사. 점수가 농구 수준이네요, 진짜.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지뢰가 짱인 것 같다. 뭐야, 왜? 아, 이 더 못 사는구나. 오케이. 오케이. 탭? 탭 뭐야? 이건 뭐야? 아, 이 전략이, 작전이구나. 수비형, 공격형. 오케이, 뭔지 알겠어. 여긴 아까 그 옷 색깔을 헷갈려가지고 이거 실수했던 팀 아니야, 여기. 기다려봐. 우리 팀 골키퍼가 없, 없기 때문에 버프를 좀 걸어두고. 됐어. 가자! 슛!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우리 팀 선수들 잘하고 있어요. 야, 헷갈려. 슈차! 야, 우리 팀 뭔가 애들이 별로 못하는 애들인가봐. 같은 컴퓨터인데. 삼 대 영. 됐어. 방망 깔아놔, 방망. 공을 여기다 놓을까? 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? 쥐레, 쥐레. 야, 어렵다, 갈수록. 아, 우리 팀이었구나. 어이구, 어이구! 내가 골키퍼만 처리해줄게. 골키퍼 없으면 되잖아. 골키퍼 없으면 그냥 달려가서 차기만 하면 골 넣는 거. 오케이. 그냥 골대로 차라, 그냥. 어, 이 자식들 어디서 반칙을 하고 있어, 이거. 페어플레이 합시다, 여러분. 우와! 아, 다음 몇 경기나 남았죠? 이거 세계 일주? 어? 아이템 새로 생겼어. 메테오인데? 메테오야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어이구, 어이구! 수비의 진! 어이구, 야! 야, 대박인데? 오, 야, 메테오구만, 이게. 야, 야, 다 부셔. 야, 저거 방어막 부셔, 메테오로. 어디서 이게 개수작을 부리고 있어, 이거. 여러분, 게임은 공, 어? 정정당당하게 합시다, 님들. 이게 뭡니까, 이게 추잡하게, 이게. 경, 아, 골대 앞에 다 막아놓고, 이거. 이렇게 하면 재밌습니까, 이거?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재밌어요?
얘들아, 공 많다, 여기. 자, 공 하나씩 가져가세요. 자, 여기 다 뚫어드립니다. 자, 날아가세요. 슉슉슉슉슉슉. 나는 우리 팀 골, 골키퍼를 막았다. 자, 들어가세요. 자, 적, 적팀 골키퍼님 쉬러 가셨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! 슛! 슛! 나이스! 다 날라가, 다 날라가. 야, 야, 이제 메테오밖에 없다. 얘들아, 제발. 얘들아, 제발! 제발, 아니지! 우리 팀 선수들 뭐 갈아엎어야겠는데? 야, 다 뚫어줄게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, 얘들아. 달려. 그냥 앞으로 달려가봐. 감독님 믿지? 감독님 믿지? 공을 차라고, 이 자식아. 차라고! 보고만 있지 말고. 자, 감독님 믿지? 자! 아, 애들이 답답하네. 자, 감독님 믿지? 자, 저 다 던지면 돼. 차! 차! 야, 이 빠가 대가리들아! 차! 어, 야, 진짜 한 골 넣기 힘드네. 들어가세요. 골키퍼님, 들어가세요. 와!
어, 뭐야. 와, 진짜로 대박이다. 아! 내가 공 쳐버렸어, 내가. 공 날렸어. 야, 한 골 넣어야 돼, 한 골 넣어야 돼! 한 골 넣어야 돼! 아. 야, 어렵다. 어렵네, 이거. 아이템을 다른 걸 가야 되나? 뚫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케이, 다 수비, 올 수비. 차내고, 차내고. 나이스! 첫 골 가볍게. 나이스! 두 번째 골. 나이스! 세 번째 골. 좋아, 야, 얘들아, 감독님 캐리. 됐어, 뚫었어. 슛, 슛. 공 밑에 있다. 슛! 아니, 왜 절로 패스하지? 슛! 그렇지, 사 대 영. 야, 방어, 방어, 방어 진영. 됐어. 들어와, 얘들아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얘들아, 방어 포지션. 방어 포지션이야. 야, 아니야. 야, 됐어. 야, 공을 봉인시켜 놓자. 됐다. 자, 차라리 공을 봉인시켜 놓자. 공 주변에 지뢰를 다시 모나. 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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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얘들아, 수비해라, 수비해라. 수비, 오케이, 수비 포지션 좋아. 달려, 달려, 달려. 우리 팀 버프. 버프는 있어야지, 버프는 있어야지, 그래도. 됐어. 시간 다 됐다. 됐어! 어, 이겼다. 잘했어, 잘했어.